안녕하세요. 말씀 목사 이강재 목사입니다. 어제는 예레미야가 토기장이 비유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습니다. 진흙 같은 인생일지라도 참으로 우리의 인생이 하나님 손에 붙들린 진흙만 된다면, 하나님 손에 붙들린 그러한 우리의 인생이 된다면 우리는 아름다울 수 있다는 것이죠. 오늘은 하나님께서 인생에 있어서 가야 할 길, 그 길이 어떤 길인지에 대해서 말씀하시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빨리 하나님의 길로 돌아오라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또 하나님이 주시고자 하는 메시지는 무엇인지 또 말씀을 같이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기도하고 시작하겠습니다. 하나님, 저희들은 늘 하나님이 원하시지 않는 길로 빠질 수 있는 그런 연약한 자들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러한 저희들을 다시 하나님 원하시는 길로 초대하셨습니다. 성령님께서 조명하여 주셔서 오늘도 말씀 가운데 승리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제가 예레미야 18장 13절에서 17절 말씀을 봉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너희는 누가 이러한 일을 들었는지 여러 나라 가운데 물어보라. 처녀 이스라엘이 심히 가증한 일을 행하였도다. 레바논의 눈이 어찌 들의 바위를 떠나겠으며 먼 곳에서 흘러내리는 찬물이 어찌 마르겠느냐. 무릇 내 백성은 나를 잊고 허무한 것에게 분향하거니와 이러한 것들은 그들로 그들의 길 곧 그 옛길에서 넘어지게 하며 곁길 곧 닦지 아니한 길로 행하게 하여 그들의 땅으로 두려움과 영원한 웃음거리가 되게 하리니 그리로 지나는 자마다 놀라서 그의 머리를 흔들리라. 내가 그들을 그들의 원수 앞에서 흩어버리기를 동풍으로 함같이 할 것이며 그들의 재난의 날에는 내가 그들에게 등을 보이고 얼굴을 보이지 아니하리라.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 마지막 절에 원수 앞에서 흩어버리기를 동풍으로 함과 같이 할 것이며, 이 동풍은 사막에서 불어오는 이 사막의 열풍을 말하는 것입니다. 모든 사람과 식물들, 그 모든 것들을 말라 죽이는 그런 참으로 안 좋은 그런 바람이죠. 이러한 바람이 그들의 재난으로 닥칠 때 하나님께서는 그들에게 하나님의 얼굴을, 그의 자비의 얼굴을 비추시는 것이 아니라 등을 돌리고 외면하겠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오늘 그 이유를 다시 한번 다른 여러 가지 방법들을 동원해서 설명하십니다.
저희들이 예레미야서 보면은 정말 어떻게 이렇게 다양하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구체적으로 그들의 죄상을 드러내시고 돌아오라고 설득하시는지 처음으로 감탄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오늘 말씀도 보십시오. 처녀 이스라엘이 심히 가증한 일을 행하였도다. 처녀 이스라엘 하는 것을 봐서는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 거룩하고 순결함을 요구하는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상징적으로 말씀하고 계시는 것이죠. 그런데 이러한 일들이 여러 나라 가운데 한번 물어보라. 이런 일들이 있었느냐라고 하나님께서 지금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방의 많은 나라들 중에 그들이 섬기고 있는 신에 대해서 이렇게 철저하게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배반한, 배교한 나라가 있느냐라고 한번 물어보라는 겁니다. 정말 아이러니하죠. 우상을 섬기는 나라가 그들의 우상을 배반하고 배교한 적이 없다는 거예요. 그들은 우상을 섬길지언정 그들의 우상에 더 충성을 다하고 헌신을 하지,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철저하게 이중적으로 하나님을 섬기는, 하나님만 섬겨야 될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렇게 등을 돌리면서 외면하면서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는 자로서 이렇게 배교한 민족들이 있느냐 한번 물어보라는 겁니다. 참으로 아이러니하게도 이방 민족들은요, 그들이 섬기고 있는 우상에 대해서 배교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런데 하물며 만물의 주권자이신 하나님을 섬기는 이스라엘 백성들은 너무나도 너무나도 안타깝게도 우상을 섬기고 하나님을 배교하며 등을 돌리고 떠나갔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14절에 하나님은 계속해서 레바논의 눈이 녹지 않고 계속 만년설로 있는, 이 레바논의 눈은 헤르몬산을 말합니다. 헤르몬산의 눈이, 그 고지대의 눈이 녹지 않고 만년설로서 계속 있는 그 상태, 거기서 계속 눈이 녹으면서 물이 흐르는 그런 모양을 통해서 변하지 않는 이 자연 만물, 자연스럽게 하나님의 자연의 순리대로 그 자리를 지키고 있는 자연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마땅히 어떻게 하는 것이 자연스럽고 어떻게 하는 것이 옳은지에 대해서 설명해 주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자연스럽고 하나님의 질서 가운데 있어야 될 자리를 떠났다라고 지금 비유하고 있는 것이죠. 15절에서 그러한 의미를 그들이 길, 곧 그 옛길에서 넘어지게 하며, 옛길에서 하나님이 가야 할, 하나님이 인도해 주셨던 하나님의 백성들이 가야 할 그 길을 제시했던 그 길을 거기에서 넘어져서 곁길로 갔다는 겁니다. 하나님 원하시지 않는 우상을 섬기는 길, 하나님이 원하시지 않는 그 곁길로 빠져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배교하고 하나님 앞에 우상 숭배를 통해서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 재앙의 길, 멸망의 길로 그가 가고 있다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것이죠. 그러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윗 왕과 솔로몬 왕 때 그렇게 주위로부터 부러움을 샀던 그 왕국이 이제는 웃음거리로 변하게 할 것이며, 아까 처음에 시작했을 때 봤던 것처럼 하나님께서 동풍을 통해서 말라 비틀어지는 참으로 폐허가 되는 그 땅으로 만들 것이며 그들에게 하나님께서는 등을 돌리고 그러한 불쌍한 상황들을 외면하시겠다라고 오늘 마무리를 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있어야 될 자리, 그 자리가 중요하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해 줬던 그 소중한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순종해야 될 그 자리, 그 자리를 떠났을 때 다시 한번 하나님께서는 얼마나 이스라엘 백성들이 비참한 자리에 이를 것인지를 다시 경고하고 계시는 것이죠. 오늘 이렇게 말씀하신 하나님의 음성 가운데 우리가 좀 귀 기울일 부분이 있습니다. 문제를 풀면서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레미야는 유다 백성이 하나님 앞에서 어떻게 행동했다고 말합니까? 15절입니다. 옛길에서 넘어지게 하며 곁길로 갔다. 옛길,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뜻 가운데 순종하면서 하나님께서 가르쳐 주신 그 말씀의 복된 자리, 그 자리에서 넘어지고 곁길로 우상을 섬기는 길로 갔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는 곁길로 행하는 유다 백성을 어떻게 하신다고 예언하십니까? 오늘 말씀에서 같이 동풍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흩어버리고 재난의 날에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등을 돌리시겠다. 얼굴을 이제는 그들에게 향하지 않고 그 은혜와 자비의 얼굴, 그 축복의 얼굴을 향하지 않으시고 등을 돌리겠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참으로 안타까운 그들의 현실이 기다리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옛길로 돌아오지 않고 있다는 것을 지금 저희들이 보게 되는 것이죠. 연구와 묵상 질문 볼까요? 하나님께서는 왜 유다 백성의 땅을 두려움과 영원한 웃음거리가 되게 하십니까? 하나님 말씀 가운데 하나님의 백성이 가야 할 길, 하나님의 백성이 있어야 될 자리, 그 자리를 떠나고 곁길로 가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는 하나님이 주시는 그 축복의 놀라우신 은혜가 폐허로 변하는 그 모습 속에서 예전에 그렇게 모든 부와 명예를 누렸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심판을 받은 폐허가 된 그 모습, 참으로 웃음거리가 될 수밖에 없는 그 모습으로 하나님께서 만들겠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이죠. 느낀 점 보겠습니다. 유다 백성에게 임할 재난을 외면하시는 하나님을 보며 무엇을 느낍니까? 하나님은 참으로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하여서 그 얼굴을 비추사 복 주시기 원하고 은혜 베푸시기 원하고 평강을 주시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런데 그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 얼굴을 외면하셨다, 등을 돌리셨다는 것은 그만큼 이스라엘 백성들이 심각한 상황 속에 있다는 것을 다시 한번 강조하고 계시는 것이죠. 그러한 모습, 이러한 표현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깨달아야 될 것은, 아, 우리가 얼마나 하나님 앞에 벗어났으면, 하나님이 싫어하시는 자리에 하나님이 싫어하시는 그러한 길들을 가고 있었으면 하나님께서 그 얼굴을 돌리셨을까 하고 회개해야 되는데 그렇지 않고 있다는 게 더 슬픈 현실인 것이죠.
하나님이 얼굴을 돌리셨을 때 그 마음이 어떠셨을까 생각한다면 돌릴 수밖에 없는 그 비참한 깨달으라고 말씀하시는 이 표현 속에 그럼에도 돌아오지 않는, 어쩌면 알면서도 그 완고함을 꺾지 못하는 그 고집스러운 죄성을 다시 한번 깨닫게 되는 것이고요. 이러한 모습을 마치 저희들의 삶을 보는 것 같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해서 은혜 주시기 원하고 복 주시기 원하고 우리들은 어떻게 하면 되는지 그 길을 알고 있음에도 그 길로 가지 않고 있지는 않는지 그것을 돌아보는 겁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하나님 원하시는 이 옛길을 가기 위해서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 그 의미를 한번 더 깊이 결단과 적용해서 같이 한번 나누기 원합니다. 나는 신앙의 옛길에서 벗어나지 않기 위해 어떻게 하루를 보내고 있습니까? 바로 이 신앙의 옛길, 이것은 무슨 길이냐면요, 우리의 믿음의 선조들이 갔던, 하나님의 백성들이 그렇게 몸부림치면서 하나님께 매달리면서 갔던 그 길, 그 길을 저희들은 성경에서 성경의 많은 믿음의 선진들이 갔던 그 길을 통해서 배울 수도 있고요. 또 지금의 이 신앙의 역사 속에, 신앙의 여정 속에 많은 청교도 신학자들이나 많은 우리의 믿음의 선조들, 또 많은 본이 되시는 그런 목사님들, 이런 분들의 신앙서적, 경건서적을 통해서도 저희들은 그 옛길을 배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은요, 말씀 묵상과 성경 통독, 성경을 가까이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플러스 알파, 이 성경 속에 나오는 우리의 믿음의 옛길도 중요하고요. 우리와 가까운 시대에 있는 믿음의 선조들, 많은 경건서적을 통해서 그 길을 가는, 그 옛길을 갔던 그분들의 이러한 서적들을 읽는 것도 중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오늘의 말씀을 통해서 저희들이 혹시 곁길로 가고 있는 것은 아닌가, 끊임없이 우리가 옛길, 하나님 원하시는 그 말씀에 순종하는 길을 가고 있는가라는 것을 점검하는 게 필요하고요. 그러한 길을 가기 위해서는 또 우리의 모든 경건의 훈련 속에서 이 독서도 중요하고, 그리고 믿음의 선조들의 발자취를 따라가는 것 정말 중요하다는 것을 다시 한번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믿음의 그 옛길 중에 가장 제일 중요한 것은 예수 그리스도가 가셨던 그 길을 따라가는 거겠죠. 그리고 그의 사도들이 따라갔던 그 길을 같이 걸어가는 겁니다. 그리고 믿음의 선조들, 많은 제자들이 갔던 그 길, 그리고 가깝게 우리의 믿음의 선조들이 갔던 그 길들, 이런 것들을 끊임없이 리마인드하면서 저희들도 옛길에 머무르는 그러한 삶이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하나님께서는 믿음의 선조들이 갔던, 하나님이 원하시던 그 말씀에 순종하는 그 길을 따라가라고 말씀하십니다. 저희들 말씀과 경건서적을 통해서 우리의 믿음의 선조들이 어떻게 이 길을 걸어갔는지를 배우게 하여 주시고 주님 원하시는 이 축복된 길을 따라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때마다 공급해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이 말씀이 저희를 붙들어 줍니다. 내일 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